러시아의 세르게이 쇼이구 국가안보회의 서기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을 만나기 위해 평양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만남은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지시에 따른 것으로 양측은 우크라이나 전쟁과 한반도 정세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주목되는 점은 북러가 추진 중인 포괄적 전략적 동반자 관계 조약의 구체적인 이행 방안이 주요 의제로 다뤄졌다는 것입니다. 이 조약은 군사, 외교, 경제 전반에 걸쳐 양국 협력을 확대하는 내용으로 알려져 있으며 최근 북러 간 밀착이 본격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회담에서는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 해방을 도왔던 북한 전사들의 기억을 기념하는 방안도 논의됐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역사적 유대 강화를 통해 북러 간 결속을 더욱 공고히 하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쇼이구 서기의 이번 방북은 지난 삼월에 이어 두 번째로 당시에도 김 위원장을 만나 푸틴 대통령의 친서를 전달한 바 있습니다. 향후 남북 및 한반도 정세에 어떤 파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상 픽업뉴스였습니다.